그냥 원래 준비한 이벤트 통장 이벤트 통장을 준비해서 를뭐요런거 많이 하시더라고요. 막 이렇게 내가 하고 싶었던 파일들을 적어서 그리고 또막만 원씩 막 이체를 했는데 나중에 지쳐서 이제 십만 원씩 이체를 해서 이렇게 준비를 했고요. 짠낭독해편지갈아지편지편지써어 편지 통장이 잖아 응. 야, 주는 거야? 편지야편지음부터 봐야지. 편지를 뒤부터 본사람 어디 있어

So, 서 h e n we should talk to the top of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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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t

아, 8만 원은 뭐냐고. 그 일부러 이렇게 이렇게 해 보고. 아, 그냥... 이렇게 하는 거야. 어. 아. <�mondo> 어마지막 <됐어, 오빠>. <목소리도> 뭐야? 무슨 날이야? 이나에이니다 <목소리도> 결국 사귄날이구나? 어. <laughs> 지금 이거 못 맞히면 뺏어갈라 그랬어 근데 우리가 2월이었어? 우리 2월 1 8일박사겠어 그래? 난왜날좀 풀리고 사귀는거 같지? 왜안울라 감당 안 받았어? 그걸 왜왜 현금을 줘? 왜 타격이 없어? 그액이또 뭐죠? 라 이것도 은행가서 언제 맞추고 언제 했대 오빠, 그거 진짜 이차그 그게 또 버튼이 되게 많아. 한, 명, 한 분한테 동일 이차 하면 한번더이차겠습니까 멀티 뭐 있어. 계속... 근데 자기는 국민의 계좌가 없어. 있지. 근데 그게 기업은 행 기업 아니면 엑셀로 이차가안 돼. 그거 하나하나씩 다... 다 손으로 니고 그러니까 매일매일 그렇게 해야 되는 거야. 백번 근데 놀리긴 했어. 나 어. 그러니까 소품인 줄 알고 가져와서. 그리고 진짜 통장이면 여기 돈이 있어야 되잖아? 오지 돈이 있네? 뭐지? 요즘 이렇게 이벤트를 음... 또 그렇게 다 음... 해주나? 음... 근데 이제 저희가 편지인 건 알았지 음... 딱 봐서 여기 뒤에 음... 딱 써있었으니까 음... 이거 헉? 이거 매일 했어? 응! 음... 나 날짜는 안 봤어 지금 지금 봤어 아 오빠 도나 언제 편지야? 봐봐 8월 8월 얼마 안된건 아는데 그래도 날짜는 안보 8월 7일부터 했으니까 쭉 계산해서 맞춰가지고 하루 하루 하루, 하루 했나 보다 생각을 했지 마, 빠 마, 마, 어 마, 한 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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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,